지각했을 거예요. 지금 플래툰 컨벤션 지금 가는 중인데요. 원래 성냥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예, 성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몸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아요. 감기 몸살 기운이 좀 많이 올라와서 애들한테 너무 그래서 성냥은 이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라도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플래툰 컨벤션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5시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좀 이불 안이 너무 위험해서 <laughs> 그래서 좀 늦었어요. 그래도 가다가 조는 것보다 나으니까 푹 자고 출발해서 경기도 성남에서 뵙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밤 10시 정도 되고요. <laughs> 당일치기로 다녀와서 오늘 하루 770km 정도 운전을 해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말하면은 플래툰 컨벤션 별로 볼 건 없었습니다. 근데 그냥 빈손으로 오기 그래서요, 이렇게 몇 가지 사가지고 왔는데요. 이 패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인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이게 해리포터인가요? 그 다음에 패치 마스터 이상우님이 이런 스티커도 주셨고요. 자, 뭘 사왔냐면요. 항상 저희가 플래툰 컨벤션 가면은 전투식량을 사야겠다 그 생각 엄청 많이 했는데 항상 좀 정신없어서 잃어버리던가, 저번 같은 경우는 제가 홍콩을 바로 가느라 못 샀고요. 이번에는 기억나서 사왔습니다. 무려 카드가 돼서 시원하게 카드를 그어서 샀어요. 이게 독일 연방군 전투식량이고요. 햄버거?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먹어보면 알 것 같고, 이거는 그 맛있기로 유명하다는 프랑스 전투식량입니다. 이게 국내에 판매하려고 이렇게 껍데기까지 만드셨나봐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컨텐츠로 만들어서 성냥이랑 같이 이제 각국의 전투식량을 먹어보는 컨텐츠 저희가 계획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니 베스트입니다. 이거 원래 술병이나 이런 물병에 꼽아 쓰는 그런 베스트인데 꽤 디테일해요. 이렇게 막 파우치도 열리고 벨크로도 붙일 수 있게 돼 있어요. 짠. 그 다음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 이거 항상 제가 플래툰 컨벤션 가면 한 개씩 사옵니다. 진짜 가면은 무조건 하나씩 사세요. 정말 유용합니다. 이때까지 이제 샀던 거는 10,000원 정도였는데 이번에 산 거는 가격은 좀 올랐어요. 근데 엄청 표면하고 이런 게 엄청 좋아졌고 무려 컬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집에서 자가 정비하거나 아니면 컴퓨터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마우스패드도 같이 써도 되고요. 엄청 유용한 아이템이라서 이거는 제가 눈에 띄는 대로 하나씩 사는 편이에요. 플래툰 컨벤션. 항상 좀 아쉽죠. 제가 이제 예전에 직업 특성상 이런 산업박람회나 이런 다른 컨벤션 많이 가봤는데 좀 이제 판매 위주보다는 이런 이제 전시 홍보 부스도 있고요. 그런 부스들이 엄청 많은데 유독 최근 들어서 가보는 플래툰 컨벤션은 좀 개인이나 이런 샵들 판매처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너무 아쉬워요. 특히나 제가 이른 시간에 가서 거의 파장 시간까지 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밀리터리 매니아 분들, 그 다음에 에어소프트들 외에도 좀 일반 시민분들이 많이 입장하시는 걸 몇 번 봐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뭐 중고 매물 부스나 일반 샵 판매 부스는 좀 흥미가 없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제외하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볼만한 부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도 쉽게 접근을 해서 뭐, 아, 밀리터리란 이런 취미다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좀 그런 홍보 부스, 전시 부스 같은 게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저희도 홍보 부스를 하나 내볼까 해서요. 홍보는 아니고 그냥 저희 가진 장비들로 테마를 짜서 이제 전시 부스를 하나 내서 그렇게 좀 볼거리를 늘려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헨다의 브이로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굿밤. 안녕.